80평대 아파트인데 80평처럼 안 보였기 때문에 구조 변경을 대대적으로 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현대 슈퍼빌 주상복합 아파트거든요. 평형대는 무려 80평형 아파트고요. 공사 금액은 자그마치 2억 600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2억 600만 원 발생했고요. 큰 평수를 레이아웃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평수가 80평인데 현관이 되게 좁았고요. 주방도 굉장히 좁았고 화장실도 굉장히 좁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레이아웃을 진짜 대대대적으로 다 바꿨어요. 80평에 가까운 현관을 만들어 드렸고요. 80평에 가까운 이 대면형 주방을 완성시켜 드렸고, 이 평형대에 맞는 엄청난 큰 화장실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저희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현관이 진짜 거대하게 지금 만들어 있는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원래는 주방이에요. 이렇게 가벽을 철거할 수 있고 이런 구조를 바꿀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는 주상복합이라 가능한 거고요. 가벽 같은 게 대부분 철거가 가능했기 때문에 이런 멋있는 레이아웃이 나올 수 있었고요. 원래는 현관이 여기서 지금 제 PD님 있는 자리로 이런 긴 구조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옆으로 꺾이는 구조예요. 앉아서 신발 신는 이 공간이 원래는 현관 입구였어요. 80평대처럼 보이기 위해서 여기 있는 가벽을 전체 다 철거하고 길게 광활하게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다 보시면 되고요. 신발장 이쪽에도 수납을 넣어드렸고 거울에 이렇게 포인트까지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프레임이 없는 통유리로 양개의 중문으로 작업을 저희가 해드렸다 보시면 되고요. 수납을 저희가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쪽 분에도 전부 다 들어갑니다. 이쪽 벽 같은 경우는 철거가 안 되는 벽이에요. 가구 도어로 같은 소재로 가게 되면 좀 단조로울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유럽 미장으로 포인트를 준 거예요. 이 빛에 반사돼 가지고 이거 자체가 뭔가 하나의 포인트도 되면서 작품 같거든요. 그래서 현관부터 이어지는 이 라인까지 전체 라인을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너 공간이 조금 이렇게 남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조약돌 같은 거 넣고 하나의 오브제 작품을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은 뭔가 집에 들어온 느낌이 아니라 전시장을 걷는 느낌이에요. 원래는 이런 구조가 아예 불가능한 구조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고급스럽게 확 개방감 있게 만들려면은 이런 식으로 큰 대면형 구조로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원래는 이 냉장고에 있는 위치가 현관 입구예요. 일로 현관이 들어오는 구조지만은 전체적으로 11자 형태의 대면형 구조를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상판도 보시면은 굉장히 이런 간지가 들어가 있는 고급 세라믹 상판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여기서는 뭐 간단하게 과일이라던가 물컵을 씻는다던가 간단한 용도로 쓰시고, 메인 싱크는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설거지 하면서 그릇 같은 거 올려놓고요. 그리고 이제 쿡탑은 보시면은 이렇게, 자, 이 후드는 종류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드래프트 후드가 있고요. 인덕션 일체형도 있고 아일랜드 후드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큰 아일랜드에 맞는 드래프트 후드로 작업을 했어요. 상판도 같은 세라믹 소재로 도어를 이렇게 상판을 붙였어요. 이 전체를 한 덩어리처럼 보이면서 고급스럽게 통일감을 줬다 보시면 되고요. 이런 레이아웃을 하기 위해서 여기는 방이 기존에 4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가 원래 거실에 있는 방이었거든요. 방 하나를 없앤 거예요. 이쪽에도 이제 방을 하나 있었는데 여기까지 나와 있었어요. 이 방을 안으로 이렇게 줄였다. 그래서 이 아일랜드를 좀 길게 한 거예요. 기본에 충실한 이제 화장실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연한 베이지 느낌 나는 그레이 타일로 600에 1200 타일로 전체 작업을 좀 깔끔하게 해드렸다 보시면 되고, 천장에 인호돌 작업, 그리고 이쪽에 간접, 조적 파티션. 기본에 충실하면서 깔끔하게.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깔았거든요. 타일 느낌 나는 600에 600짜리 마블러스 젠. 여기는 주방 공간이다 보니까 물이 튀니까 마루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썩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현관부터 주방까지 이어지는 공간은 600에 1200으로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식탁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주문 제작을 한 거예요. 6분이 앉으셔도 충분히 좀 넉넉한 공간으로 이 세라믹으로 식탁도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포인트인데요. 공용부를 이 대형 평수처럼 보이기 위해서 확장 공사를 했거든요. 원래는 이제 여기가 이제 발코니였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저희가 확장 공사를 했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앉아가지고 보시면은 TV도 볼 수 있고 이런 것도 시야도 확보되고 또 저쪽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창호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은 이거는 일반적인 미닫이 창이에요. 근데 여기 주상복합은 외부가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철거를 할 수가 없어요. 주상복합 아파트는 기존 창에 덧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기존 창에 창을 붙여서 확장 공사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 좀 디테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좀 곡선이 좀 우아하게 떨어지는 게 브랜드가 에어 아트론 실링 팬이거든요. 이런 좀 디테일 보시면은 보통 간접을 안쪽에다가 넣는데 이거는 좀 특이하게 간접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벽면 마감은 공용부는 전부 다 필름 마감인데요. 벽면 마감은 약간 발레나 페인트 느낌 나는 영림 제품의 PNC 449-2번으로 제가 전체적으로 공용부로 작업을 해드렸고, 긴 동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발목 등을 해놨어요. 우리 고객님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화장실 가는 데 있어서 어두울 때 이렇게 센서 등으로 잘 보일 수 있게끔, 불을 안 켜도 지나다닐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센서 등 놔드렸고요. 현관의 레이아웃을 바꿨고 주방의 레이아웃을 바꿨고 이제 화장실의 레이아웃을 바꿨거든요. 평수가 80평인데 화장실의 공간이 너무 작았어요. 다행히 여기도 벽을 허물 수가 있어서 화장실을 확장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는 화장실 하나만큼은 호텔 욕실로 만들어 달라. 이 화장실이 일단 저희가 이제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진한 600에 1200 그레이 타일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원래는 사이즈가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사이즈였는데 요만큼을 뒤쪽으로 밀어가지고 확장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을 확장해서 이렇게 진짜 호텔 욕실 같은 작업을 해드렸어요. 이런 거를 이제 freestanding 이제 욕조거든요. 욕조 하나에만 거의 뭐 300만 원 가까이 하거든요. 그 freestanding 욕조에 스탠드 샤워기랑 여기도 이제 매립 샤워기, 타일 세면대, 매립 수전. 그래서 이 화장실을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커야 돼요. 화장실이 커야지 호텔 욕실처럼 된다. 이런 욕실 하나 만드는데 돈이 되게 많이 들어요. 벽도 허물고 설비도 하고 화장실도 크고 freestanding 욕조도 넣고 하면은 요렇게 화장실 하나 만드는데 거의 1,000만 원 중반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에 충실한 화장실 같은 경우는 한 500에서 600만 원 요 정도 발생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고객님 안방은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기역자 형태로 붙박이장을 꽉 채워드렸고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스타일로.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벽지 마감, 그리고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 공용부 좀 더 설명드리면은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마그네틱 조명으로 이렇게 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되게 길게 광활하게 마그네틱으로 저 포인트를 줬고, 다각형의 이제 별빛 조명, 이쪽에는 1.5인치 다운라이트. TV벽 좀 설명드리면은 이게 굉장히 무겁거든요. 천장에 각파이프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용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튼튼하게 용접을 해가지고 천장에 골조에다가 붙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이제 강남구에 있는 현대 슈퍼빌 아파트 80평 현장이고요. 80평대 아파트인데 80평처럼 안 보였기 때문에 구조 변경을 대대적으로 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주변에 있는 벽을 다 철거하고 굉장히 긴 현관 동선을 만들어 드렸고, 대면형 아일랜드를 위해서 방을 줄이고 거실과 주방을 소통을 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방을 하나 없애버리고 일반적인 화장실을 확장을 통해서 넓은 호텔 화장실로 만들어 드리고, 넓은 집은 더 넓게 보이기 위해서 거실 또한 확장 공사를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진짜 공사 기간만 거의 3달 가까이 했어요. 그리고 공사 비용은 부가세 포함해서 2억 600만 원 발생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이엔드 인테리어인데 저는 좀 가성비 있는 하이엔드 인테리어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곳에 힘을 주게 되면은 3억도 넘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구조 변경 안 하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하면은 1억 밑으로도 공사를 할 수 있지만은 고객님이 원하는 대면형 아일랜드 구조, 호텔 같은 욕실, 그리고 어떤 부분 부분 레이아웃의 변화, 이런 니즈가 있으셨고 살릴 건 살리고 힘줄 건 힘줘가면서 3달 동안 공사했던 현장입니다. 그럼 우리 현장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